안녕하세요. 분당에 살고 있는 오십 대 후반의 서희영입니다. 저는 현재 주부로서 결혼하면서 아이를 키우기 시작할 때부터 식생활의 중요성에 관심이 많아 비교적 식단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면서 살았습니다. 식재료도 가능하면 생약을 이용하고 육식보다는 채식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으며 자연치유요법에도 관심이 많았습니다. 직장 생활과 살림을 함께 유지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어 생각만큼 철저하게 지키지는 못하였지만 생활의 방향만큼은 건강한 쪽으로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을 지키기 위해 나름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십 대에 시작된 갱년기로 비교적 잘 관리하던 몸이 내 마음대로 조절이 되지 않았습니다. 체중도 조금씩 늘어나더니 어느새 팔 킬로그램 정도가 증가되었고 최근 삼, 사 년 사이에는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몸의 변화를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어, 자고 일어나면 늘 손과 발이 부어있고 근육에 경련이 일거나 담이 결리는 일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또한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들이 곳곳에서 느껴지며 몸이 천근만근이라는 말이 실감났습니다. 그리고 가끔 심장이 빠르게 뛰면서 두근거리는 증상도 느껴졌습니다. 아마도 부정맥이 있는 게 아닐까 싶었지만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기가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문제가 될 만한 질환은 없었기 때문에 건강이 크게 나쁘다는 생각은 하지 않았고 나이가 들면서 노화되는 과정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증상들을 운동을 통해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중단했던 운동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 전부터 아프기 시작했던 발바닥의 통증이 점점 더 심해지기 시작해 걸음을 걷기가 힘들 정도가 되었습니다. 병명은 족저근막염. 그러나 병원에서는 딱히 치료를 위한 방법은 없이 진통소염제만 처방해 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의 정도는 삶의 의욕을 꺾을 정도로 저를 무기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제서야 지압, 한약, 스테로이드 주사까지 주변에서 효과를 보았다는 방법들을 찾아 헤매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방법으로 여덟 차례 체외 충격파 치료도 해보았지만 전혀 변화가 없었습니다. 치료가 불가능하겠구나 하고 포기할 즈음에 저의 상, 상태를 알고 있던 후배로부터 혈관 청소하는 제품이라며, 어, 소개해 주었습니다. 이틀 동안 식사를 중단하고 제품을 먹고 나니 신기하게도 신발 속의 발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가벼울 뿐만 아니라 끈질기게 괴롭히던 통증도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줄었습니다. 불규칙했던 심장 박동도 디톡스 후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몇 년 동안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동원해도 해결되지 않던 통증이 단 이틀 만에 이렇게 큰 변화를 보이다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 후 제품에 대한 신뢰가 생겨 삼 주 디톡스를 하고 나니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잘 빠지지 않던 체중도 빠른 속도로 감량되었고 여기저기 몸에서 느껴지던 원인을 알 수 없던 통증도 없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두렵지 않았고 생활의 활기를 찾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제품이 유기농 허브라는 점이 신뢰가 생겼고 그야말로 식약동원이라는 말을 구현한 미래식품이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식생활에 대한 저의 관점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지 디톡스 후에 내장 비만은 오 레벨까지 떨어졌고 근육량이 증가하며 I자형의 몸 상태로 변화하면서 사십 대 때 느꼈던 활력을 다시 되찾은 느낌입니다. 디톡스를 통해 저의 건강이 크게 개선되면서 가족들에게도 당연히 디톡스를 권유하게 되었고 살을 빼고 싶어 했던 두 딸과 건강에 관심이 많은 남편이 이틀 폭풍 클린과 일주일 동안 혈액혈관 디톡스를 체험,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단지 팔 일간의 디톡스 체험이었는데도 큰아이는 이 킬로그램, 작은 아이는 삼 킬로그램, 남편은 오 킬로그램 체중이 감량되었고 특히 남편은 몸에서 나던 체취도 없어졌습니다. 그 후 큰딸과 둘째 딸이 각각 육 주와 사 주의 디톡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큰딸은 일 년에 두 번 생리를 할 정도로 주기가 길었으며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 살이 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의사의 소견을 받고 꾸준히 운동을 하고 식이요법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늘 체중은 제자리 걸음으로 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육 주간의 디톡스를 한 후 체중의 변화는 크지 않았지만 체지방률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근육량은 상승, 기초대사량은 증가되었고 내장 지방 레벨이 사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셀룰라이트가 정리되며 체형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입었던 모든 옷이 너무나 커서 모두 없애야 했고 피티에서 운동 수행 능력이 하위 수준이었는데 프로틴을 먹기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운동 수행 능력이 확연하게 달라진 것을 느끼며 제품력에 놀라워했습니다. 둘째 딸은 장에 불편감이 많아 가스가 많이 생기고 배가 아픈 증상이 많았으며 배변도 불규칙했습니다. 또한 생리통도 심한 편이었는데 디톡스 후 규칙적인 배변과 생리통이 거의 사라지는 등 불편감을 주어서 늘 힘들어했던 증상들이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디톡스 후에 유지 디톡스 과정에서 체질 변화가 더욱 커진다는 점을 경험하게 되면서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면 온 가족이 시너지 제품을 챙겨 먹는 것으로 하루 일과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연히 만난 시너지로 저희 가족의 일상은 시너지를 만나기 전과 시너지를 만난 후로 나뉘게 된 것 같습니다. 가족의 일상을 건강하게 변화시켜준 시너지의 고마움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